자, 드래곤볼 폭렬격전 무술대회 51위로 로컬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야, 거의 11만 5천 좀 아래네요. 거기 해서 이렇게 보상을 얻었고, 요걸로 티켓 뽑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용석도 12개 맛있습니다. 맛있게 식사를 했고, 오늘 3월 18일날 사이아진 날이 왔습니다. 와서 많은 이벤트가 생길 거라고 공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다크 팀, 오늘 누가 나왔을까? 아, 세리파. 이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뉴처럼 꽁 캐릭터니까 맛있게 식사하고요. 자, 일단 그거보다 한번 구경할게요. 이 친구. 야, 이 친구 거의 뿌리는 식이네. 메리 크리스마스가 생각나네요. 그때 이 친구 나왔었는데, 라데츠랑 바다크도 있네요. 이거 일러는 별로 안 예쁘네요. 필살기 그건 멋있는데, 물론 안 할 겁니다. 이유는 5주년이 있기 때문에 5주년 코인 탈 거고요. 요거는 이게 고아스 앤 자마스, 고마스가 없기 때문에 고마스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뽑고, 자, 고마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4번 뽑을 수 있네요. 갈게요. 이야, 좋아요. 자, 시작은 이치가 마치카다. 누굴까? 아, 겐키다마 손고쿠 친구 있어요. 고아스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텐상엔 자오즈. 오래된 오알이다. 아마 메인이 자마스였던 것 같은데 자마스 나오면 안됩니다. 고아스. 자, 시원하게 고아스 얻었습니다. 좋아 좋아. 저격은 성공했습니다. 피코로.
아, 힙도. 아, 고아스 나머지 애들은 다 있으니까 나머지 애들은 싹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마이티 마스크랑 뭐 없는 애들 투성이니까 마이티 마스크 나오면 재밌을 것 같네요. 야, 이러지마 야무띠. 난 야무띠가 너무 싫어요. 과연 아, 이거 없던 것 같은데. 없던 친구 같습니다. 어쨌든 반갑습니다. 요거는 할바시 아니면 투명인간. 난 너가 싫다니까. <clears throat> 누구야? 아, 기린? 아직 뭐 티켓 많으니까. 나 너 싫다고 야무띠? 자, 아하, 가자. 살랑. 그래, 차라리 야무띠 있을 바엔 혼자 나는 게 좋은 거야. 오, nice. Nice, nice. 투명 인간 원했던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혼자 나는 게 어떻게 보면 야무띠보다 더 좋은 거야. 이치가 바치가다의 검은 머리. 왜? 아, 람팡. 쭉쭉 뽑을게요. 고땡. 이제 우리 고안만 뽑으면 됩니다. 어이구, 츠리링. 살랑. 이야.
크리링도 이제 1판에서 LR로 출시가 됐죠. 요런 거 모아놓으면 필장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텐상. 크리링 카드도 이제 드랍이 되는군요. 드랍이 되니까 요런 거 SR 같은 경우는 싹 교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오, 무지개. 제발 고환, 고환. 오자로 고쿠. 살랑. 아크만. 야, 갓크맨. 갓크맨은 언제나 환영이야. 또 살랑. 오, 오, 빤스를 주세요. 오늘 자주 보이네. 할아버지 못 얻나요? 아, 할아버지만 빼고 다 얻나. 할아버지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야. 아, 투명인간. <laughs> 소년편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오, 베지타 찬스. 오, 베지타. 아크만. 베지타가 아크만을.
<laughs> 많이 마지막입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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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아, 그만 드라큘라만. 자, 친구들이 많이 왔네요. 그래도 고아스는 정말 뜻밖의 수입입니다. 수익. 자, 컨셉 캐릭터들 이제 필살기 작업 좀 해주고요. 바니가 이제 필맥이 됐네. 필맥이 됐으니까 독강을 해주겠습니다. 이야, 독강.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이 친구 필맥 만드는데 이렇게 카드 뽑아서 한 게 5년 만에, 거의 4년 좀 넘게 만에 필맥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막 리버스 하는 것도 좀 아깝다 생각 들어서 모래시계가 최대한 짜게 게임을 합니다. 이렇게 변태같이 하는 거죠 뭐. 아크만은 아직 조금 더 남았네요. 왜 아크만이 좋냐고 했냐면 옛날 당시에는 이런 캐릭터가 없었거든요. 이게 딜이 보이죠? 지극히 낮은 확률로 폭발적인 위력 증가. 딜이 999999999 엄청납니다. 한방컷이야, 한방컷. 운빨로 할 수 있던 유일한 캐릭터였고, 근데 확률이 정말 극악이라서 저도 막 몇 번 시도는 했는데 터진 적이 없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싹 바꾸고 이제 이 친구를 좀 키우게 되겠네요. 어떻게? 이야. <laughs> 아무것도 없어. 재밌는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잘 키우면. 기술 오룡이. 오룡이는 로보트로 보일 겁니다. 요게 오룡이에요. 그리고 남팡. 이건가?
람팡이도 필살기 올려주고, 요거 부르마는 일단 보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50 전이 요거거든요. 오늘 먹은 거. 이건 리버스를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고, 히트랑 그 다음에 오바니 이렇게 먹은 것 같으니까, 거대 원숭이 오자루 50이 없었나 내가? 요거 처음 먹은 거네요. 네. 고아스만 좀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콤비네이션 카테고리에 들어가고 서포터로도 좋습니다. 고마스가. 이번 무도회를 뭐 열심히 한 거면 열심히 한 거고 아니면 아닌 건데, 그래도 나름 해서 노력의 결과를 이렇게 얻었다 생각을 하겠습니다. 끔찍합니다.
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자, 이쁜 카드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뭐 그냥 뭐 재밌는 카드? 요거랑 투명인간이랑 고마스 먹은 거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뭐 나머지는 뭐 다 있는 애들이고 중복이라 해서 버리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은 뭐 딱히 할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사이언 날이라 해서 이제 기뉴 특전대처럼 무료 캐릭터들이 이제 나왔으니까 그 캐릭터 위주로 작업을 후딱후딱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캐릭터들이 설명이 나왔을까? 나왔네. 자, 이 친구들이니까 이 친구들 작업을 신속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이 캐릭터 육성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